안녕하세요. 김뽀통령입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다이어리 꾸미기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. 제가 다이어리 꾸미기 영상을 진짜 안 올린 지 꽤 돼서 잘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영상은 일주일 동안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사실 이렇게 매년 이렇게 다이어리를 쓰고 있어도 꾸준히 쓰기는 아직 어려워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해가지고 짧게 짧게 다이어리 꾸민 영상을 한 모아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오늘은 이 촬영 날짜가 월요일인데 어제 일기 일요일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 일요일 날에 촬영을 그러면 어제 일기 일요일부터 이렇게 써볼게요. 너무 어마어마합니다. 짠! 이렇게 스티커들을 골라봤어요. 일단은 이거는 오브젝트에서 구매한 스티커, 그리고 그다음에 이거는 다이소나 텐바이텐에서 구매한 동그라미 스티커들, 그 다음에 이거는 떡 메모지인데 작심 한 달이라는 메모지예요. 이제 칠월 달에 시작되었으니까 이거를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오브젝트에서 구매한 제로포제로의 마스킹 테이프, 패밀리라는 마스킹 테이프고요. 이것도 텐바이텐에서 구매한 슬림 마스킹 테이프. 그리고 이 스티커는 선물 받은 거라서 잘 모르겠는데 일본 제품이에요. 꽃들이 이렇게 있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고른 스티커를 이용해서 어제 일기를 써볼게요.
짠! 이제 다이어리 다 꾸몄습니다. 자, 이상 일요일 다꾸였습니다. 안녕!